Go.
오. <laughs>
난 재미없어.
응?
난 재미없어. 아.
오, full map이다, full map. 드디어 full map.
아.
뭐야? 한 명 한 명 그냥 들어왔네. 3인 아니고 4인 됐네.
누구야?
어, 그러네.
택시가 누구야?
그냥 그니까 4인 squad 해가지고 한 명이 그냥 추가로 더 들어왔어. 랜덤이야, 쟤 랜덤.
Hello hello. 누구한테 뭐라고 어떻게 해야 돼? 우리 말 안 돼.
오이로 미친놈들아.
어떻게 말해?
오이로 이런 미친놈들아.
저 위에 있네. 비행기 위에 있네.
뭐야 씨. Hello hello. 어떻게 말해야 돼?
안녕하세요. 말 안 해?
어떻게 말해야 돼? 채팅을 어떻게 해야 돼? 어? 형 채팅 어떻게 해야 되냐고.
채팅? 나 몰라. 어디 가자?
왜 말을 안 해 아무도?
왜 말을 안 해 아무도 이러는데?
어디지?
말을 해 말을.
말을 해 말을.
여기 갈까?
Hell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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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.
여기 가자 여기.
나 내렸어 벌써.
나 내려, 나도?
Hello hello hello. 어디로 가자는 거요? 아 저기? 오케이.
사람 졸라 많아. 오지마 오지마. 야 오지마. <laughs> 사람 졸라 많아.
저기. <laughs> 야 내려가자마자 300명은 죽이겠다.
여기 강남이라 씨. 됐다 됐다 씨발 내 앞에 사람. 내 앞에 사람.
나도 내 옆에 사람 봤어. 와 씨. 존내 많아. 이 정도면 거의 뭐 정모 수준인데?
정모.
나는 총이 있지롱. 어디 갔어 이 새끼. 어디 갔어?
왜 오빠만 총이 있어?
어디 갔어 이 새끼 어디 갔어?
오토바이 내렸다.
아 미친.
존니도.
짜증나.
나 총 어딨어, 씨. 내 뒤에 오토.
야, 너 앞에 사람. 야, 조심해. 오토바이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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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알아, 알아, 알아. 이제 오토바이 치였어?
어, 씨발. 아, 뭐야. 아니, 족같은, 씨발. 뭐야, 미친. 아, 미친, 씨발.
이현진 죽어있네, 저기서?
오토바이에 쳐 죽었어.
아, 재수없어, 씨발. 아, 짜증나. 나 내려가지도 못했는데, 미친. 아, 씨발. 아, 짜증. 개노아위.
총이 없어. 아, 있다. 뭐, 다 죽었어? 나 빼고?
어.
어, 존나 얼탱이 없네. 어, hello hello 하던 그 새끼는 어디 갔어?
그냥 나갔어. 팀 킬 할까봐.
팀킬 할까봐 나가는 거 뭐요? 아, 미친. 근데 진짜 존나 어이없네. 아, 씨.
뭐, 구해줄 수가 없네, 아예 그냥.
<laughs>
다 나가 떨어져가지고.
너 혼자 해. 너 혼자 해야 돼.
알아요. 굳이 말 안 해줘도 알아.
아, 짜증. <laughs> 아, 짜증나. 아, 미친. 오토바이로 치는 게 어딨어, 씨발. 아,
이 가방도 레벨이 있어가지고 3렙 가방이 더 많이 들어가, 짐이. 그대로 스쿨하고 해갖고 포친키로 이렇게 내려오면 되겠다. 스쿨 들렸다가. 저 앞에 버기 있네. 차.
봤어, 봤어.
어디에? 어디에?
저기 앞에. 차, 도로가에.
아, 아.
저 비행기 한 대 온다.
파밍해, 파밍. 앞에 음료수. F.
권총 필요 없어. 씨.
막상 또 필요할 때는 또 이거 하나가 아쉽다고. 아까 총한테.
뭐야, 총알 두 발밖에 없네. <laughs> 상자 안 줘, 씨.
아니 이게 장전이 안 돼. 8발은 있는데.
아, 8발 있어?
아니 그러니까 그건 있는데 장전이 두 발밖에 안 돼요. 맞아.
뭐요?
큰 건물 말고 작은 건물들 좀 짤짤이 좀 해서 템 좀 모아야겠어.
없네.
총소리 난다.
운전 실력을 좀 볼까?
이쪽 건물
알아. 총소리 들려. 총소리.
위험한데? 그쪽, 야, 그쪽 거는 다 위험한데? 저 위쪽 거.
야, 운전, 뭐요? <laughs>
그 앞에 거. 왼쪽, 왼쪽, 오른쪽 거.
털? 아 그렇게 말하지 말고 숫자로 말해요. 숫자로.
문 열렸나 보고. 안 열렸으면 열렸네. 아마 털었을 거야. 문 열려있는 거 보니까.
털려 있네.
총소리 봐, 씨발 난리 났다.
응. 오. 어.
야, 벌써 50명이야. 뭐 한 것도 없는데. 조심해.
나 그냥 자유를 즐기겠어.
<laughs>
여기 봐봐. 안 털린 것 같은데? 털렸네. 뒷문 열렸네. 총소리, 총소리, 총소리.
총소리 난다. 나도 들었어요.
오른쪽. 나가지 마. 오른쪽이야. 그쪽 아니야. 반대쪽.
도망가야지.
소음기인데? 긴장감 오지고요.
<laughs>
<laughs> 해필 정 가운데 떨어져가지고
이런 게 진정한 배틀필드지.
템이 너무 없어. 건물 안에도 조심해라. 막 문 뒤에 서 있고 막 이런다 애들. 구급약, 구급상자.
국상자가 어딨어?
뒤, 뒤, 뒤. 뒤.
오.
낯장비는 뭐야?
응.
그거 안 주워도 돼. 여긴 안 털렸나 보다.
<laughs> 코트. <laughs>
스카, 스카.
다 입었어. 신발도 신어. 신었네. 개 빠르네. 오, 개 멋있다잉. 열쇠는 뭐야?
수직 손잡이 달아.
하, 투구.
스코프.
투구도 있는데, 옆에?
아, 지금 쓰고 있는 게 더 좋아.
투구 안 해?
지금 쓰고 있는 게 더 좋아.
아, 그래, 좋다고.
이게 2렙 뚝배기.
오, 오, 총 좋다잉. 개 좋다잉.
벌써 38명이야. 어? 그 뭐야. 저거 뭐야. 자기장. 저, 아. 빨간색 들어가면은 바로 경기 저기야?
아, 저 빨간색은 저기 폭탄. 폭탄 떨어지는 자리. 레드 존.
아, 레드 존이 폭탄 떨어지는 데야? 아, 그래서 지금 이게 폭탄 떨어지는 거야?
아, 아, 아.
아, 이런 똥싸개지 잘 못하는데.
느낌에는 그 M하고 D 사이에 여기 아, 이거 핑이 안 찍히네. 여기 딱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.
아, 이, 지금 흰 색깔 여기, 얘 가운데.
포첸키 왼 포첸키 위쪽 그 살짝 위에.
어디에?
여기 좀 차 타고
아, 오케이.
어.
가가지고 거기서 존버하는 게.
음, 내 생각도 그러함.
이현진 생각이 그렇다면 그쪽으로 가면 안 되겠는데?
아니, 근데 이거는 진짜 일반적인, 너 그러다 자기장에 죽을 수도 있다. 야, 나 못 봤냐? 자기장에 죽은 거? 야, 존나 힘들었어. 걔 보는 게 얼마나 찡하던지, 진짜.
아니, 그 중간에 그 분대 감으면 되긴 되는데
붕대가 없었어. 붕대 다시 달라고 해가지고 내가 붕대 또 다시 줬잖아. 붕, 이거 뭐지? 이거 주는 방법을 알아봐야겠다.
자, 너 어디로 가니?
이제 내려가면서 조심해야 될 거야. 막 사람 다 있어가지고
아, 이게 자기장 그거구나.
뭐야, 포첸키 위에 거기에.
야, 너 왜, 아, 밑으로 가, 밑으로.
거기서 틀어야지. 방향 틀어 틀어.
야, 방향 틀어.
어, 어.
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아니, 말고. <laughs>
아, 폭탄 떨어지잖아. 나무인데 숨어갈 거야.
아니야 아니야, 괜찮아.
그럼,
웬만하면 안 맞아. 레드 존에서.
저 위에.
근데 가자마자 폭탄 맞는 거 아니야? <laughs>
앞 건물 한번 봐봐. 문 안 열린 것 같은데? 열렸나?
파밍 좀 해. 안 열렸네. 요거 4개 털면 되겠네.
어씨, 나 쳤어. 내가 날 쳤어.
<laughs> 아, 미친. 오, 오.
뭐, 총을 안 맞아? 웬만하면 안 맞는다고?
건물 안에 들어있으면 안 맞아. 폭격은.
아, 진짜?
지금 그걸 빨고 있을 때가 아니야. 빨리 파밍을 해, 파밍을. 총알 60발 있냐, 지금?
존나 무서워.
60발밖에 없을 것 같은데? 60발 정도?
예, 60발. 코트 있다, 여기.
<laughs>
코트 있다.
야, 코도 존나 예쁘지 않냐? <laughs>
그러면 차 소리, 차 소리, 차 소리, 차 소리.
총소리, 총소리. 잘 알아. 알아요. 왔다, 왔다.
야, 벌써 30명 남았다, 30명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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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어.
지나간다.
오케이, 지나갔어.
아, 너무 빨리 쐈어!
올,
한 대 맞췄다.
한 대 맞았어, 한 대. 한 대.
올.
너무 빨리 쐈어. 저쪽 것도 털고 기다려, 기다려. 너 움직이지 말고 하지. 진통제 있다. 이렉 가방도 있네. 그거 파밍할 때 탭 눌러서 아이템 옮기면 더 빠르긴 해. 구급약, 구급상자.
뭐야?
F. 요거 자기장 줄어드는 거 보고 다음번 거 어디 생기나 보고선 움직이면 되겠다. 여기 있다가.
오, SKS도 있어. 필요 없는 거, 소염기.
소염기 껴야지.
소염기 내가 나한테 안 맞는 거 아니야.
아, 그래?
어.
권총탄 다 버려버려. 사오탄하고 권총하고. 그것도 자리 차지해가지고.
뭐야.
의료 키트가 무거워. 근데 피 한 번에 차는 하나밖에 못 가져. 그리고
형 혹시 설명충?
<laughs> 왜? 난 설명해서 좋구만. <laughs> 모르겠구만.
2배율이냐 4배율이냐? 2배율 같은데?
어, 그리고 이거 자기장.
아니 아직 괜찮다 괜찮다. 좀 한 타임 더 버텨도 되겠다.
어, 지금 이제 29명 남았어.
5탄이 조금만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5탄이 너무 없네.
자기장 안까지 들어왔구나.
요거 다음번 거 보고 움직여도 될 것 같은데.
흰색이 자기장이지.
지금 괜찮은 지역 안전지대.
안전지대.
그래서 이제 이 애가 요 시간이 다 되면 이렇게 줄어들어서 여기까지 와.
파란색이 자기장이고. 음. 줄어들어?
여기까지 오고 다시 여기 흰색이 생기고 이제 또 줄어들어.
아, 아.
나 왜 그 총알이 없다?
그러니까 5탄이 없다니까 너 너무.
나 안 되겠어. 그거 이거 바꿔야겠다 그러면.
아니 그 앞 건물도 아직 안 뒤졌잖아. 건물 3개인가 4개잖아.
회원님의 이용 시간이 5분 남았습니다.
이거 하나 먹어야겠어.
오메.
이거 다 여기 있는 거 다 빼야지.
아, 뭐 7탄은 있어?
오,
실탄 있어요. 이거는 100 몇 발 넘어.
그러면 두 개, 그러니까 5탄하고 7탄 두 개를 들어. 샷건을 빼고.
그럴까?
그러면 어쨌든 장전 대탄.
요건 4배율. 아, 이거 레드. 12게이지가 왜 있어 도대체?
그것 때문에 방금 산탄 때문에 그런 거야.
나 5분 남았대, 5분.
5분 남았대.
5분 안에 끝나겠지.
<laughs>
자기장 줄어드니까 저거 줄어드는 거 보고 움직이면 될 것 같아.
아, 이렇게 줄어드는구나.
회원님.
온다. <laughs>
아이씨.
바보. 잘했어. 8등 했네.
또 8등이야?
아까도 8등 했는데.
아, 얘 두 명 있었어, 두 명. 아래가 있었고 위에 있어가지고.
아, 그러네.
내가 그래서 위에 거 잡으려고 그랬는데. 아, 그리고 이거 총이 너무 세.
아, 아.
반동이.
숨 참기 있대, 숨 참기. 어,
죽었어. 얘네 두 명이 나 쪼여가지고. 한 명이 위에 있고 얘가 나 아래 있고.
우리가 못해서. <laughs> 40번?